안녕하세요, 윤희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킬 제품은 여기 장프리라는 제품이에요. 슬림 장프리 바이오틱스라는 다이어트 식품이고요. 맛은 사과 맛이 나요. 근데 이제 저는 이게 이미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긴 할 거예요. 이렇게 사과 맛이고 이렇게 장, 장프리 삼십 호가 들어있어요. 보이시죠? 이게 쿠팡이나 일반 네이버에 검색해서 다 나오거든요. 절대 홍보 아니에요. 이거 제가 먹고 정말 화장실도 바로 가고 효과가 좋았어요. 그러니까 체지방 도움의 효과가 됐거든요. 제가 지금 너무 라면, 저 오늘 주제가 라면이거든요. 원래 다이어트 하는데 무슨 라면이야 하고 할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컵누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, 개인적으로. 근데 이거 지금 컵누들 다 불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칼로리가 좀 적어요. 이게 칼로리가 백이십 칼로리거든요, 이렇게. 아마 이게 새로 나온 그 뭐지, 찜닭 맛이 있거든요. 그거 새로 나왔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어요. 우동 맛도 있고 뭐 이 맛도 있고 저 맛도 있는데 저는 그냥 매콤한 맛이 제일 끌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먹느라고 뭐 만약에 먹는 소리가 이제 뭐 싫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저는 이제 먹방이기 때문에 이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저도 집이 좀 편하더라고요. 왜냐면 보통 밖에서 식당에서 찍게 되면 저도 좀 좋기는 한데 사실 저도 좀 눈치는 보이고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위험한데 집은 솔직히 마음껏 먹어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먹어볼게요. 음, 그러니까 이 면 자체가 콜라겐처럼 이렇게 면이 얇잖아요. 요런 면 때문에 칼로리가 높지도 않아요. 저는 김치를 좋아해요. 김치. 이렇게 김치를 잘라놨거든요. 김치 먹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는 라면이랑 김치, 김치가 최고 조합이라고 생각해요. 일단 저는 이렇게 먹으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 되게 좋아하긴 하겠지만 이제 저도 이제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뭐 여러분들 이제 궁금하신 거는 뭐 댓글로 질문하셔도 되고 별로 이제 관심 없겠지만 이렇게 봐주시는 이제 구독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사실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되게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. 안 좋고 한데도 이제 병원에 가려고 오늘 이제 휴무인데 요거를 이제 병원에 일찍 가게 되면 차가 엄청 밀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 미치겠다, 이거 왜 그러지 이러면서 하다가 진짜 채혈을 먼저 해야 된대요. 그래서 지금 병원에 대한 자세한 선생님 이제 따로 말을 할 건데 일단은 굉장히 힘들었어요. 사실 힘들었는데 일단은 이제 먹방에 집중해야 되니까 먹어볼게요.
언제 먹어도 질겹지 않은 맛이에요. 저도 원래 다이어트 중이라 이렇게 이게 꼬꼬레이크거든요. 이거는 카페 갔다 와서 이천오백 원 주고 이제 말랑말랑한 거라고 샀는데 이게 중독이 돼요. 이게 마카롱 뚜껑이라고 하죠. 이거 한 번 먹으면 계속 먹게 돼가지고 아, 이거 너무 맛있어. 원래 이제 다이어트 먹으면 안 되는데 저도 모르게 먹게 되더라고요. 제가 좀 식탐이 강해서. 그래서 요즘 사람들도 이제 먹방 체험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먹방을 찾으러 다니긴 하되 저는 꼭 후기를 먼저 봐요. 근데 저는 제 생각, 저는 생각이 바뀌었더라고요. 앞으로 이제 후기를 믿지 말아야겠구나. 저는 이제 항상 후기를 보, 먹고, 그러니까 먹기 전에 후기를 보는데, 후기를 보고 가면은 기, 기대하던 게 뭐 실망이 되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그게 생각한 거 너무 다르니까, 아, 절대 이제 후기를 믿지 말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, 그냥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그냥 식당 검색해서 찾아가요. 뭐 자차를 이용하든 뭐 대중교통이든 어차피 길은 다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막 그걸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하고 싶은 거, 먹고 싶은 거 다 드시면 되고, 아니 요즘에는 뭐, 뭐 혼밥이라고 하잖아요. 혼밥 먹는 사람 많잖아요. 저도 이제 가끔 이제 시간이 없으면 이제 혼밥도 먹고 하는데, 뭐 같이 먹든 혼자 먹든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 어차피 이건 어디, 언, 어디까지나 본인이 취향이잖아요. 일단 먹어볼게요. 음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댓글, 후기 이런 거 절대 믿지 마시고 본인들이 먹고 싶은 뭐 양식이든 한식이든 중식이든 그거에 맞춰서 본인들이 가시면 돼요. 뭐 가격이 비싸든 싸든 그거는 이제 저는 뭐 그런 걸 안 보거든요, 사실 저는. 근데 뭐 여러분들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라면이 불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촬영하고 그 다음 편은 병원 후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 제품 이제 소개시켜드렸으니까 이거 다음 다이어트 제품은 쉐이크예요. 그것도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